안녕하십니까, 심짱입니다. 자, 심짱 도와줘 코너입니다. 심짱 카페에 이제 여러분들의 스윙의 고민을 올리시면 그 중에 제가 선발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주는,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는 코너죠. 뭐 알려주는 거죠, 뭐. <laughs> 자, 이 시간에는 다운스윙 고민이라는 제목으로 채타님께서 한번 올리셨는데요. 문제가 이렇습니다. 다운스윙 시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하면서, 다운스윙 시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채가 바닥과 수평을 이루는 모습을 만든 후, 채가 바닥과 수평을 이루는 만든 후 휙 돌려주면서 스윙을 하는 걸로 알고 연습 중입니다. 제 표현으로는 찍고 돌리고인데요. 이렇게 찍고 다시 돌렸다가 돌리면 어느 정도 되는데 한 번만 해는 안 됩니다. 자, 이 얘기죠. 자, 여러분 어떤 얘기냐면요. 채타님께서 제 동영상을 이제 좀 그 전에 이제 서론이 좀 있었는데 그걸 좀 스킵했었어요. 자, 어떤 얘기냐면 체중을, 자, 백스윙하고 체중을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가지고 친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저는 잘 못 칩니다. 저도 뭐 인간미스럽지 않습니까? <laughs> 자, 하나, 둘 이렇게 하나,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클럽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지면과 수평된 느낌을 만들고 여기서 회전을 쭉 이렇게 한답니다. 근데 이게 한 번만에 안 된다라는 질문인데요. 뭐 이게 되는 자체부터라도 저는 사실 약간의 상급자 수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먼저 이걸 왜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채타님만의 이제 얘기보다는 여러분들, 저는 이걸 참 좋아합니다. 하나, 둘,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여기서 제가 이쪽 보고 치니까. 자, 어디를 썼죠? 백스윙을 했어요. 하나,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수평과 뭔가 클럽이 수평과 이루어지는 각까지 딱 멈춥니다. 그때 체중은 다 이렇게 뭔가 왼쪽으로 이동이 되는 거죠. 딱, 딱. 자, 이쪽으로 제가 보고, 아니, 제가 방향을 못 잡네. 카메라가 앞에 있으면 좋은데. 하나, 둘, 셋. 자, 요렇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자, 요거의 좋은 점은 뭐냐면요. 사실 정말 다양합니다. 이거의 장점은 너무 좋습니다. 뭐냐면요. 꽤 많은 사람들의 다운스윙 스타트는요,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요. 할 때 어떤 이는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고요. 어떤 이는 이렇게 돌아오고요. 어떤 이는요, 이쪽에서 보면 이게 손을 낚아챕니다. 이렇게 탑을 한번 탁, 손을 한번 낚아챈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고요. 즉 다운 스타트가 상당히 매끄럽지 못한 분들, 정확하지 못한 분들, 다운스윙을 이렇게라든 엎어친다든가 손을 낚아챈다든가 뭔가 이런 동작들이 있거든요. 이거 말로 표현할 수 없네요. 이게 직접 보면 느낌이 확 오는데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상당히 좋습니다. 다운스윙 백하고 다운을 항상 이렇게 드랍하는 느낌이죠. 쓱, 쓱 이런 듯한 느낌으로 딱딱 때리는 겁니다. 상당히 좋죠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만약에 내 스윙이 상체가 돌아간다라든가 무겁게 자꾸 out-in 궤도겠죠. 그런 분들은 그죠? 상체가 돌면 out-in이라든가 손을 자꾸 한번 낚아챈다, 이것도 out-in이겠죠. 무언가 손이 느리다라든가 내가 비거리가 짧다라든가 그러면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, 이동하다가 손을 싹 하고 요걸 연습을 해주면 모든 면의 체중 이동이라든가 모든 면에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그런데 채타님의 고민은 참 좋답니다. 이게 한 번만에 안 된다는 게 고민이죠. 야, 이거 레벨이 높습니다. 그죠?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루틴을 한번 이렇게 가져보세요. 이렇게 했는데 되는데 이걸 쉽게 해서 하나, 둘, 셋은 무조건 참 괜찮은데 얘를 한 번만에 딱 치니까 안 맞는다라 그러면 한번 루틴을 이런 식으로 한번 하고 그냥 샷을 하는 거겠죠. 이건 참 심리적인 부분이라서요. 자, 백스윙을 했죠. 한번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한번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연습하는 수밖에 없겠죠. 내가 되는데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? 빈스윙은 잘 되는데 공만 나타나면 공을 못 맞춰요. 우리 참 그렇지 않습니까? 빈스윙은 너무 PGA 선수고 LPGA 선수인데 얘만 나타나면 지금 공이 지금 몇 개 맞아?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지금 공이 많이 왔네요. 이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무언가 연습은 되는데 막상 공을 치려면 안 되는 거, 이건 좀 연습이요. 약간 요거에 대한 또 별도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연습 상당히 괜찮고요. 만약에 이제 한 번만에 안 된다면 백스윙 했다가 한번 이렇게 모션만 한번 하고요. 그 느낌 살려서 이런 듯한 느낌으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죠. 이렇게 잡아주는 연습. 야, 이거는 정말 효자적인 연습법입니다. 즉 캐스팅 되시는 분한테도 너무 좋죠. 이렇게 탁 잡고 있는 거. 근데 한 번만에 안 된다면 아까 조금 전에 해준 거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. 꾸준히 연습을 해보시면 분명히 내 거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샷 할 때 무언가 내가 한번 해보는 그 다음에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바로 그냥 그 느낌 살려서 빵 이렇게 하는 거죠. 참 어려운 질문이었는데 계속 그래도 되신다니까 치타님 이거 안 되는 사람도 많습니다. 그래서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한번 해보시고요. 여러분들도 이 연습 한번 꾸준히 해보십시오. 상당히 좋아집니다. 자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장.